그냥 임종구하고 그런 애들 다 하고.
그러면 얘가 돌면서
아니 그냥 가만히
아니 내 말은 이쪽이 막히는데
아니 합성을 해가지고.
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,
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.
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는 선거 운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멘 하나도 안 하시네요. 역시 분위기가 살벌합니다, 여러분. 앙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 앙금을 스스로 씻어버
모든 목사님, 장로님들 머리머리 위에, 섬기는 교회 위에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
사랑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
정견 발표는 제백칠 회 총회 임원 후보자가 총 열두 명이십니다.
천구백오십오 년 사월 십오일 만 육십칠 세.
영적 전쟁을 은혜 가운데 치러내야 합니다. 힘을 모아야 합니다. 출산율이 영 점 팔이 퍼센트 팔 명입니다. 이는 오이시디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
사랑하고 존경하는 경남 총신의 미래 발전적 준비를 위해서 구체적이고 중장기 후원팀을 구성하여 실행하겠습니다. 셋째로 효율적이고 투명한 교단 정책을 실현하겠습니다. 총회 인적 및 경영 정책을 민주적으로 책임성 있게 운영하겠습니다.
백칠 회 장로부총장 후보로 추천을 받은 경성의회 아천제일교회 임영식 장로입니다.
정직한 후보, 신뢰할 만한 후보, 겸손히 종일 섬길 수 있는 준비된 일꾼, 부서기 후보 기호 일 번 김종철 목사 인사드립니다.
구석이 기호 이 번 김한걸 선택해 주시면 우리 교단과 교회를 부흥하는 일에 한 몸을 던질 것을 약속드립니다.
이십일 세기 최고의 아브라함이 될 수 있는 그런 총회가 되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섬기겠습니다.
제주노회원이 총회 임원으로서 전국교회를 섬길 수 있었던 기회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
맡은 자가 구할 것은 충성입니다. 저는 두 가지의 꿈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.
또 정견 발표를 하는 분들은 얼마나 가슴 새로운 흉선, 흉선이 얼마나 긴장되고.